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행정사 이승주티비의 사당동 행정사 이승주입니다. 제가 행정사 합격을 하고 벌써 사 주가 지나가고 있네요. 음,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십팔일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에 영상을 처음 시작해서 이천이십사 년의 마지막 영상을 찍네요. 영상을 조금 많이 올리고 싶지만 제가 유튜브 채널이 총 두 개를 운영하잖아요. 그리고 또 현업에서 지금 여섯 개 일을 하고 있죠. 요즘에 또 실무교육까지 바쁘게 받고 있다 보니까 도무지 이제 새벽에 조금 조금씩 편집하는 거 외에는 시간을 낼 수가 없어서 최대한 열심히 올리고 있다는 점 사전에 말씀을 드리고요. 양해 말씀 하나만 드리고자 합니다. 제가 합격한 후에 정말 많은 분들이 그냥 무차별적으로 저희 공인중개사 사무소에 전화를 하셔가지고 예의 있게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무례하게 대뜸 본인 얘기만 하시고 인사도 없이 제게 그냥 직설적인 질문들을 많이 하세요. 공부에 대해서 저도 기분이 불쾌한 분들도 조금 있는데 일일이 대응하고 싶지 않아서 그냥 정중하게 이야기하고 끊거든요. 그리고 그냥 찾아오시는 분들도 조금 있어요. 제가 사실은 사무실을 비는 경우도 많지만 사무실 있을 때 찾아오시면 또 그냥 가시라고 할 수도 없어서 이제 응대는 하는데 가급적 정말 부탁드리는데 그냥 찾아오시거나 그냥 전화를 막 하시거나 개인적인 용무로 하시는 거는 제가 통화량이 안 그래도 하루에 오십 통에서 백 통이 넘어갑니다. 근데 이런 전화까지 일일이 받을 수는 없잖아요. 제가 무슨 컨설팅 업체도 아니고. 궁금하신 부분은 이렇게 제가 하나씩 영상으로 풀어드리고 있고 또 댓글로 제 공인중개사 유튜브는 답글을 안 하지만 행정사 유튜브는 지금 답글을 웬만하면 다 달고 있으니까요. 그걸 좀 질문해 주시면 제가 하나씩 컨텐츠를 올리거나 혹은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시 한번 좀 간곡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살이 빠진 건 아니고 제가 요즘 촬영도 있었고 이제 시험 전에 많이 앉아 있었다 보니까 이제 살이 좀 쪄서 지금 한 십 킬로그램 정도 이상 감량을 했어요. 지금 요즘에 다이어트를 해가지고 몸이 조금 가벼워졌는데 영상에서도 더 예쁘게 나올 수 있으면 좋겠고요. 어쨌든 자, 오늘 본론 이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본론은 공부 시간에 대해서 되게 많이 물어보시잖아요. 합격자들의 공부 시간 하면서 이제 후기들 보면 어, 다들 굉장히 쟁쟁하시고 엄청나세요. 보통은 뭐 몇 개월에 여덟 시간, 열 시간씩 공부하시고 하루에 열 몇 시간씩 공부하시는 분들도 있고 뭐 일 년 내내 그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고 재수, 삼수 그 시간 동안 그렇게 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은데요. 저는 좀 부끄럽지만 그렇게 공부를 하지는 못했어요. 왜냐면 서두에 말씀을 드리지만 제가 머리가 좋다, 똑똑하다 이런 게 절대 아니고 저도 간절하게 공부를 했죠. 그리고 막판에는 저도 많은 것을 내려놓고 공부를 했지만 제가 직업이 여섯 개예요. 여섯 개. 제가 그래서 하루에 두 시간을 자면서 새벽 공부를 했다고 했어요. 제가 새벽 공부하니까 두 시간밖에 못 잔 거는 그만큼 공부를 많이 했냐라는 건데 그게 아니라 제가 보통 열품타라는 어플 있죠. 추후에 어플도 추천드릴 거지만 먼저 하나 말씀드리면 열품타라는 공부 어플이 있는데 이 어플 통해서 제가 매일매일 빠짐없이 기록을 했고 또 이제 화장실을 갈 때나 이럴 땐 다 껐어요. 근데 뭐 중간중간에 공부하면서 휴대폰 보고 딴짓거리 하고 이럴 때는 솔직히 말해서 부끄럽지만 다 시간에 가산이 됐거든요. 제가 공부한 시간들을 이렇게 월별로 찍어서 여러분들께 다 하나씩 올려드릴 거예요. 지금 오늘 실제로 공부를 어떻게 몇 시간 했나를 좀 보여드릴 거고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남들 자는 시간에 공부를 시작했어요. 밤 열두 시에서 한 시 정도에 공부를 시작해서 한두 시간, 뭐 두세 시간 이렇게 하고 기절하고 그런 경우도 많았고 정말 짬짬이 공부를 하려고 스터디 카페도 결제를 해놨지만 뭐 가면 전화 오고 가면 일 생기고 이래서 거의 낮에는 공부를 못했다고 봐야 되고요. 주말에는 모의고사만 보면은 무조건 쉬었습니다.
주말은 그냥 모의고사 보고 아무것도 안 했습니다. 주말엔 저도 쉬고 사람이 쉬어야 되니까 공부만 했다면 그렇게 하지 않았을 거예요. 근데 평일에 매일 몇십 통, 몇백 통씩 전화를 받고 직업을 몇 개씩 하면서 정말 많은 사람들과 일에 시달리면서 그렇게 녹초가 된 제 모습을 보면서 주말에 공부하다가 정말 죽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해서 모의고사만 봤습니다. 저는 어플 공부 시간에 기산된 시간은요, 모의고사 볼 때 제가 켜놓고 모의고사를 봤어요. 그리고 학원에서 강평 듣잖아요. 수업. 그 수업 시간도 다 그냥 제가 기산을 한 거라서 실질적으로 주말에는 공부가 순 공부 시간은 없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팔, 구월부터는 이제 스퍼트를 저도 올렸다는 점을 좀 말씀드립니다. 먼저 이제 제가 유예생이니까 이천이십삼 년 불합격 때 이때는 어떻게 했는가를 말씀드리는데요. 제가 이천이십삼 년 일월에 책을 받아가지고 그냥 강의만 들었어요. 강의만 듣고 따로 공부를 안 하다가 어, 한 삼월, 사월부터 강의도 듣고 공부도 시작했어요. 그래서 그때도 새벽 공부를 해서 하루 두 시간 정도 공부를 했고요. 음, 시험 막바지 일주일 전에는 기출문제 다 풀고 이 회독씩 하고 한 그때는 네다섯 시간 정도 했던 것 같아요. 시험 일주일, 이 주 전부터는. 그렇게 해서 아무튼 일 차는 뭐 높은 점수는 아니지만 합격을 했고, 그래서 이제 일 차도 새벽 공부로 합격을 했다라는 거고요. 이제 이 차가 문제인데, 이 차는 제가 이제 일 차 합격하고 일주일 넘게 쉬었어요. 정확히 보면은 제가 이제 지금 여기 사진을 다 월별로 찍어놨는데 띄워드릴 겁니다. 유월 십이일에 이제 처음으로 어플을 켜서 공부를 시작했어요. 삼십오 분 공부했네요. 이것도 강의 듣다 끈 걸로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 유월 십이일 날 이 차 인강을 들었어요. 이십삼 년 불합격 때 십일 회 때는 제가 모의고사 한 번도 안 받고 학원도 아예 안 다녔다고 했잖아요. 인강을 들었는데 그 인강에 칠판에 열품타 뭐 이렇게 써있길래 뭐지 이러고서 찾아봤는데 이제 그 어플이 있어가지고 공부 시간 측정하는 건데 행정사 방이 있길래 들어갔어요. 여기서 이제 그날 들어가서 시작을 한 거고요. 그래서 보면은 유월 달에 거의 공부 시간이 평일을 보면 월화수목금까지 보면 많아야 세 시간이죠. 두 시간, 한 시간. 그리고 주말에 토요일 날에도 거의 공부 시간이 거의 없었어요. 토요일까지 저는 사무소에서 근무를 했고, 작년에 이상하게 토요일 날 유독 손님이랑 계약이 너무 많았고요. 올해도 정말 공부를 포기해야 되는 순간이 올 만큼 일이 너무 바빴어요. 계약이 막 정말 너무너무 많고 막 올해 책도 내고 이랬다 보니까 정말 시간이 없었는데, 그래서 이제 부모님한테도 아, 공부 못할 것 같다, 아무래도 그냥 포기해야 될 것 같다라고 하고 올해도 손을 약간 놨었던 시기도 있었는데, 이제 다시 돌아가면 유월에 그래도 일요일 날에는 제가 어, 안 되겠다 이런 좀 위기의식을 느꼈는지 그래도 파란색이 좀 진해졌죠. 이제 네 시간씩 했습니다. 그래서 아, 그래봤자 두 주 네 시간 했네요. 다섯 시간 찍혀있는 거 이건 이제 칠월 겁니다. 칠월. 칠월 이일 날에 이제 다섯 시간 한 거예요. 왜냐면 이제 이 월이 넘어간 거예요. 그래서 이제 칠월을 딱 보기 시작하면 칠월에는 일요일 날에 좀 빡세게 했네요. 여섯 시간, 다섯 시간씩 했어요. 지금 평일을 보니까 공부 시간이 빵꾸난 날들도 있죠. 그리고 공부해봤자 한 시간 이십 분, 두 시간, 많이 해봤자 세 시간 정도고요. 보통 두 시간 정도가 평균입니다. 칠월에도 이렇게 넘어갔어요. 그래서 한마디로 그냥 강의만 들었 던 기억이 있어요. 뭐 써보는 연습은 당연히 안 해봤죠. 쓰려고 하면은 생각이 나는 게 있어야죠. 머릿속에 들어오지도 않았는데 어떻게 쓰겠어요. 그래서 이제 이미 학원에서는 모의고사를 보고 있고, 저는 이제 막 심화 강의를 듣고 있는데 실전 모의고사 반들 매주 막 보고 있고 이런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위기의식을 느껴서 일월 날에는 좀 빡세게 했던 것 같고요. 자, 이제 팔월로 넘어갑니다.
팔월도 뭐 공부량이 별로 늘진 않았지만 색깔이 조금 더 진한 게 몇 개가 보입니다. 자, 팔월에, 아, 아까 칠월에 열 시간이 보였던 게 팔월 오일이었군요. 자, 팔월에 이 오일날이랑 육일날이 제가 왜 이렇게 많이 공부를 했지? 보니까 학원 제가 하루짜리 파이널 특강을 갔는데요. 그거 파이널 특강을 제가 부끄러, 부끄럽지만 아침에 갈 때 켜가지고 학원 끝날 때 끈 거예요. 그래서 열 시간 공부가 나온 건 사실은 공부라고 할 수가 없죠. 그냥 강의 들은 건데. 그래서 이것도 아무튼 파이널 강의를 딱 하루짜리를 제가 가가지고 학원에서 파이널 강의를 들었어요. 그래서 그날이고요. 일요일 날에도 일요일까지 이렇게 나눠서 네 과목을 두 과목 두 과목 했네요. 그래서 토요일 날에 열 시간, 일요일 날에 여덟 시간인 거는 파이널 강의를 들었던, 그래서 강의 시간을 제가 이렇게 타이머를 해놨던 건데, 이때 제가 메모해놓은 제 메모장을 보니까요. 왜 이렇게 강의 듣는 것까지 열품타의 시간을 했나 했더니 제 순 공부 시간은 하루에 두 시간을 넘기기가 힘들었잖아요. 근데 다른 사람들 열품타를 보면 열 몇 시간씩 막 일 년 내내 하는 사람들, 막 다른 사람들 통계 보면 나오잖아요. 너무 불안했어요. 아, 이 정도 공부량으로는 택도 없는데 나 너무 무모하다. 그러니까 나에 대한 좀 약간 자극이나 희망적인 회로라도 주자. 이래서 제가 그냥 어플을 켜놓고 이렇게 했었던 이실직고를 조금 드리고요. <laughs> 공부를 열 시간 이상은 저는 하지를 못하는 성격이에요. 네, 이렇게 한 시간, 두 시간만 하면은 거의 기절하고 녹초되고 뭐 그래가지고, 어쨌든 팔월도 이렇게 많이 해봤자 세 시간 정도 넘어가고, 이제 그래도 조금 네 시간이 며칠씩은 이제 보여요. 그래서 팔월은 여름이어서 제가 부동산도 비수기, 저희 가족 사업 운영하는 것도 비수기여가지고 중간중간 짬짬이 스터디 카페 가서 무조건 낮잠부터 자고 공부를 했어요. 왜냐면 낮잠을 안 자면 제가 거의 수면이 부족하기 때문에 낮잠을 자고 시작을 했고, 이때는 또 발등에 불 떨어졌잖아요. 위기감 오잖아요. 그러니까 모의고사도 막 출력해가지고 그냥 보고라도 쓰는 연습을 해봤던 그런 시기로 기억을 합니다. 자, 이제 구월입니다. 구월에 확실히 파란색이 좀 진해졌죠. 공부 시간이 많아졌다는 얘기인데, 구월도 이제 보면은 구월 일일부터 쭉 해서 평균 네 시간에서 다섯 시간 정도는 이제 채우려고 노력을 했네요. 그래서 구월에는 오히려 올해 구월보다 더 많이 공부를 한 것 같네요. <laughs> 끝까지 외우려고 엄청 노력을 했었어요. 근데 이때 정확한 기억은요, 제가 구월 말에 실전 모의고사 일 회차를 직접 써보려고 행정절차론을 뽑아가지고 딱 앉았는데 일 번 문제 첫 글자부터 못 쓰겠어가지고 그냥 제가 바로 혼자 욕하면서 답안을 보면서 썼던 그 기억이 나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시험 전 한 일주일 전까지 하나도 못 썼다는 얘기예요. 물론 민법은 제가 워낙 자신 있었던 과목이고 민법은 워낙 평소에 공부를 많이 했었기 때문에 이때까지 그런 아찔했던 경험이 기억이 있어요. 그래서 구월 이십팔일 이때부터 왜 이렇게 공부량이 확 늘었냐면은 이때부터 마지막 일주 추석 연휴였습니다. 그래가지고 거의 아무데도 안 갔어요. 어차피 사촌들, 친척들 너무 뵙고 싶지만 만나면 제가 지금 시험 막바지에 어떤 여유로움을 보여드릴 수도 없고, 또 노총각이다 보니까 계속 결혼 얘기에 대한 부담감도 어, 있을 수 있어가지고 어, 안 갔어요. 아무튼 그래서 이때는 하루에 일곱 시간, 여덟 시간, 아홉 시간, 뭐 열 시간 칠 분 찍은 날도 있습니다. 이게 구월 이십팔일 날. 그래서 이제 시월 칠일 날 시험을 봤기 때문에 전날 총 여덟 시간 해가지고 일 회독을 전체를 한번 하고 들어갔었습니다. 물론 십일 회 때는 커트라인이 오십육 점이었거든요. 근데 제가 오십삼 점 영팔이 나왔습니다. 모의고사 한 번도 안 보고 그렇게 공부해가지고 이 정도 공부량으로 퍼포먼스를 이 정도를 냈다는 것에 대해서 저는 희망을 가졌고, 또 선생님들께 여쭤봤는데 이제 결과가 나오고 나서 어, 제가 다시 해도 되겠습니까? 아니면 그만할까요? 라고 했더니 다들 다시 하라고 백이면 백 하셨던 이유는 음, 제가 단순 암기 과목에서 점수가 낮았고요. 어, 사례형들은 점수가 높았어요. 사실은 사무관리론 논술 일 번이 제가 육 점인가가 나와가지고 떨어진 거라서, 사실 사무관리론 논술 일 번을 제가 그냥 토픽 일, 이만 봤었어도 외우고 들어갔으면 합격을 할 수 있었던 상황이었는데 그 한 문제 때문에 떨어진 거라 가망이 충분하다. 그리고 제가 공부했던 시간을 아시는 선생님들 같은 경우는 당연히 당연히 한번 다시 해야죠 라고 그냥 뭐 이견이 있겠냐라고 이제 말씀하셔서 고민을 엄청 했어요. 그래서 갈팡질팡했던 시기가 십이월이에요. 그때는 참 추운 겨울이었습니다. 작년 겨울. 자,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때는 바야흐로 올해 일월부터 들어옵니다. 십이월은 그렇게 날렸죠. 안 해야겠다라고 생각도 했어요. 왜냐면 몸이 너무 상했고 너무 힘들었고, 그리고 그 시간을 너무 끔찍했거든요. 공인중개사 공부했을 때 끔찍함은 비교가 되지 않았습니다. 솔직하게 말해서. 공인중개사는 저 동차입니다. 참고로. 자, 그래서 이제 일월에 이제 다시 올해 열품타를 켭니다. 그래서 일월 사일날 열품타를 들어갔다가 실수로 눌렀다 끕니다. 영영 시간 영영 분이 나온 겁니다. 자, 실수로 일 초인가 이 초를 눌렀다 껐어요. 그래서 기록이 됐더라고요. 일월 칠일날 한 시간 칠 분인데 이거는 어 제가 작년 책들을 한번 보고 싶어가지고 그냥 어떤 마음이 들까라고 해서 다시 펼쳐봤어요. 펼쳐보면서 한 시간 정도가 갔던 것 같아요. 그리고 보면 다 빵꾸가 나 있죠? 그리고 연한 하늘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공부를 해봤자 이제 한 시간 이렇게 한 건데, 이건 사실 공부를 한 게 아니라요. 제가 이제 예전에 이 년치 강의를 결제해 놓은 학원이 있어가지고 그 학원에서 이제 올해 뭐 강의가 새로 개설되고 하니까 올해는 어떤 느낌일까? 그냥 이렇게 그냥 팔짱 끼고 이렇게 들어본 느낌이고, 평일에는 어떤 느낌이냐면 십일 분 막 삼십 분 이렇잖아요, 공부 시간이. 제가 여기 책상에서 그냥 틀어놨어요. 강의를 틀어놓고 휴대폰으로 뭐 그냥 손님 계시기 전에, 들어오시기 전에 가만히 이렇게 듣고 뭐 전화 오면 받고 그렇게 해서 그냥 날린 시간이에요. 사실 공부를 일도 안 했다고 봐야 됩니다. 일월은. 자, 이제 이월 넘어가면 이월, 삼월 뭐 그냥 통으로 묶을게요. 똑같아요. 거의 반은 빵꾸 하나 있죠. 공부를 하나도 안 했고, 자, 한 시간이 그나마 몇 개가 있고 두 시간이 딱 한 번 보이고 뭐 이러네요. 어, 두 번 정도 보이고. 자, 이때는요 똑같이 공부를 안 했는데 제가 사무관리론 때문에 떨어졌잖아요. 그래서 사무관리론만 올해는 조금 조금씩 해보자고 이때 조금씩 마음을 다듬고 있는 상황이었었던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일요일날 같은데 이제 제가 집에서 안 하고요, 카페 같은 데 가서 뭐 결혼도 안 했고 혼자니까 일요일날 아무도 만나지도 않고 그러니까 뭐 유튜브 편집하는 것도 한계가 있지, 뭐 집에만 있기가 좀 그렇잖아요. 그래서 이제 카페 가서 뭐 책도 보고 강의도 듣고 써보기도 하고 이런 시간이 가져서 일요일날에 세 시간짜리가 하루 있었어요. 이날에 제가 이제 투썸 플레이스에 가가지고 공부했던 기억이 납니다. 삼월도 마찬가지예요. 일요일날만 이렇게 시간이 있고 나머지는 거의 없습니다. 사월, 오월도 뭐 다를 게 없어요. 똑같아요. 이렇게 일월부터 오월까지 그냥 공부를 안 했습니다. 사실상 해봤자 사무관리론 강의 틀어놓고 딴짓하고 사무관리론 법령 한번 보고 강의를, 기본 강의를 일 회독도 못했어요. 다 못 들었어요. 그러다가 이제 제가 오월 이십팔일 날 생일이어가지고요. 그때 대만 여행을 갑니다. 대만 여행을 갔다 와서 공부를 하겠다라고 마음을 먹었습니다. 그래가지고 대만 여행을 갔고 삼, 사, 오월은 사실 공부를 더 하고 싶었지만 왜 못했냐면 그때 밤새 책을 썼고요. 뒤에 보이시는 제 책을 썼고, 그리고 계약이 정말 큰 계약부터 작은 계약까지 너무너무 많았고 가족 싸움 너무 바빴죠. 네이버 상담 너무 많죠. 제가 지금 공인중개사 전국 이 등이잖아요. 검색. 유튜브도 계속 촬영하죠. 계속 운동하죠. 뭐 아무튼 여기저기 인터뷰 다니죠. 너무너무 바빴습니다. 그래가지고 책을 볼 여력이 일도 없었고, 그래서 아무튼 거의 대부분은 이 열품타를 공부하다가 잠들다 깨가지고 그냥 끄고 잤어요. 책이 거의 수면제 역할을 해줬었던 그런 시간입니다. 그래서 오월까지 공부를 아예 안 했다라고 보셔도 과언이 아니다. 이때 공부했던 거 일도 남는 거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유월에 이제 바야흐로 유월부터 이제 공부를 시작합니다. 그래가지고 대만 여행 갔다 와서 유월 오일부터 공부를 시작했네요. 토요일, 일요일 보면은 공부 시간이 좀 파란색들 있잖아요. 이게 왜 그러냐면은 제가 학원 모의고사 강의를 현장 강의로 들어야겠다라고 마음 먹습니다. 그래가지고 현강반을 결제를 합니다. 학원 수강생이 너무 많아져가지고 선생님들을 직접 보고 수업을 듣고 싶었는데 이제 모니터를 띄워놓고 다른 층에서 이제 실강으로 보게끔 하였지만 어쨌든 그 학원에 가서 실제로 써보는 연습을 하게끔 저를 만들어야겠다 해서 이제 학원을 갔어요. 그래가지고 학원에서 모의고사를 본 시간들이 이 시간입니다. 그래서 모의고사 보고 그냥 공부를 안 했어요. 그리고 그 전에는 매주 모의고사를 보니까 목표들이 정해지잖아요. 이번 주 어디 시험 볼 거니까 공부해 오세요. 이렇게 선생님들이 정해주면 그걸 공부했던 시간들이 이제 유월, 칠월 이런 평일들의 시간이에요. 근데 보시면 유월에도 빵꾸난 날도 있고 뭐 평일에 거의 한 시간이죠. 많으면 두 시간 했어요. 유월도 거의 학원 모의고사만 보고 왔다라고 보시면 되고, 칠월도 두 시간, 세 시간 뭐 이렇게가 많은데요. 전 이때도 제가 명확히 기억나는 게 올해 진짜 너무너무 바빠가지고 이 칠월에 이렇게 두 시간, 세 시간 공부한 제 자신한테도 정말 상을 주고 싶었던 기억이 매일매일 나거든요. 두 시간, 세 시간 공부해도 자는 시간 새벽 네 시, 다섯 시에 잠이 들었어요. 그리고 일곱 시에 일어났으니까는 두 시간 잔 게 맞죠. 제가 막 제 뺨을 때려가면서 물 계속 눈 묻혀가면서 머리 막 이렇게 뜯어가면서 진짜 공부를 했거든요. 새벽에. 왜냐면 저는 어플을 켜는 시간이 남들 자기 시작한 시간이었어요. 열두 시, 한 시. 그때부터 공부를 했으니까 세네 시까지 하면 이 시간이 되는 거예요. 토요일, 일요일 같은 경우는 이렇게 모의고사를 보고 어, 강의평가까지 듣고 온 날에는 공부 시간이 이렇게 뭐 일곱 시간 이렇게 되는 거예요. 왜냐면은 모의고사 보고 한 세 시간 보고 강평 뭐 한 두 시간씩 듣고 이러면은 일곱 시간이 나오는 거고, 칠월 같은 경우는 토요일 시험, 일요일 시험 이렇게 두 과목씩 나눠서 봤어요. 이때는 실전 모의고사가 아니었기 때문에 사례형 모의고사는 두 과목씩 나눠서 봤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또 일요일 날도 공부 시간들이 많이 있었던 거예요. 사실 모의고사 외에는 공부를 안 했다라고 다시 말씀드리고, 그다음에 이제 팔월 팔월에 저도 이제 아 이러다가 망하겠다, 진짜 작년이랑 똑같다 이래가지고 작년 막 어플을 보니까 너무 비슷하고 다를 게 없는 거예요. 그냥 학원 가서 모의고사만 본 거지. 그래가지고 이제 공부량을 좀 늘리기 시작하고 팔월에 마침 이제 저희 사무실이 항상 팔월에 비수기예요. 그래가지고 좀 덜 바빴어요. 그래서 이제 공부를 조금 했는데 그래도 어쨌든 팔월 일일이 세 시간 삼 분, 쭉 해서 뭐 두 시간, 한 시간 사십팔 분, 뭐 세 시간 이십 분 뭐 이렇게 해서 이제 토요일, 일요일만 모의고사를 봅니다. 자, 팔월부터 이제 실전 모의고사로 기억을 해요. 그래가지고 팔월에 이제 실전 모의고사를 토요일 날 다 치르고, 어, 일요일 날에는 뭐 강의 평가를 듣던가 전주에 받았던 답안지를 첨삭받은 거를 복습한다던가 그 토픽들을 다시 외운다던가. 그러니까 이제 제 기준에 회독의 기준이 달라진 거예요. 예전에는 그냥 한번 봤다가 회독이었다면 이제는 한번 본 게 아니라 내가 어느 정도 그래도 쓸 수 있는 정도, 목차 구성되고 디테일하게까지는 아니어도 다 쓸 수 있는 정도를 일 회독으로 받고, 제가 회독수가 십 회독을 다 목표로 잡고 사무관리론만 십오 회독을 잡았는데 이제 보통 칠, 팔 회독 넘어갔을 때는 디테일까지 다 들어가는 걸로 일 회독을 잡았습니다. 그러니까 거의 책의 내용을 비슷하게 쓸 수 있을 정도까지 돼야 일 회독을 잡았고요. 그렇게 공부 시간을 늘려가면서 공부량을 늘려갔어요. 팔월에 보시면 이제 모의고사 보고 평일에는 실전 모의고사니까 전범위잖아요. 당연히 공부 시간이 많아질 수밖에 없었고 또 등수를 게재하는 과목도 있었기 때문에 자존심이 워낙 세니까 무조건 상위권 등수에 맞아야겠다 이래가지고 실무법 같은 경우는 이제 초록색이면 육십 점 넘는 거거든요. 이제 합격권이라고 드는데 거기에 든 경우가 훨씬 많았고요. 모범 답안이라고 해서 일 등 답안이죠. 그것도 이제 절차론도 한번 해보고 민법도 두 번인가 한번 해봤습니다. 그리고 사무관리론은 제가 계속 약한 과목이더라고요. 저는 암기를 꼼꼼히 못하는 성격이라 작년보다는 무조건 높이자 해서 사무관리론을 십오 회독을 만들었던 거고요. 그렇게 해서 팔월이 지납니다. 이제 구월이 됐어요. 구월은 이제 다시 팔 호차 평균 네 시간씩 공부하고 뭐 여섯 시간 막 이렇게 있어요. 구월은 진짜 좀 빡세게 한 건데요. 구월은 이때도 이번에 떨어지면 이제 망한다. 나 후회할 것 같다 나중에. 그래서 공부 시간을 최대한 늘리고요. 과감하게 다 버렸습니다. 일을. 뭐 손님 전화 오는 거 너무 죄송한데 전화가 뭐 부재중이 열 몇 통, 스무 몇 통 찍혀도 그냥 안 받았어요. 그리고 최소한 정말 필요 최소한의 계약과 필요 최소한의 일들만 했어요. 물론 시험 이틀 전까지 계약이 계속 있어가지고 어쩔 수 없이 손님 시간에 맞춰야 되니까 계약도 하고 상담도 하고 뭐 제 가족 사업은 제가 경리까지 다 보고 있기 때문에 경리까지 다 하고 그렇게 시험을 치렀는데, 제가 이제 시험장 후기를 나중에 말씀드릴 거지만 빌런도 만났고 전날에 몸살이 굉장히 심하게 왔다고 제가 제 후기를 한번 블로그에 쓴 적이 있는데 전 시험을 못 보는 줄 알았어요. 근데 아무튼 시험 날까지도 굉장히 시련이 많았는데 어쨌든 이제 그 방해물들을 모두 넘고 최종적으로 구월 넘어서 시월을 딱 보면 이렇게 열 시간을 목표로 하자라고 했는데 이제 열 시간, 여덟 시간, 여덟 시간, 여덟 시간 이렇게 해서 끝냈죠. 그래서 시월 오일날 토요일날 시험을 봤잖아요. 사일날에 몸살이 너무 심하게 와서 아, 내일 못 일어나겠다. 이거는 안 되겠다 했었어요. 근데 그냥 오늘 책을 보는 게 중요한 게 아니겠다. 이거 몸을 못 가누겠다 이래가지고 집에 있는 몸살약을 다 때려 넣었어요. 그냥. 그래가지고 그냥 몇 시간을 푹 잤더니 다행히 몸이 회복이 돼가지고 저녁에 전체 일 회독을 이제 스터디 카페에서 세 시간씩 앉아서 한 번 쉬었어요. 그러니까 세 시간, 세 시간, 두 시간 이렇게 해가지고 마지막 여덟 시간을 채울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네 과목을 다 받고, 음, 이렇게 해서 시월 오일날 시험을 보고 합격을 할 수 있었고요.
자, 이제 열품타 어플로 통해서 제 공부 시간을 낱낱이 공개했는데요. 여러분들께 이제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제 결론에 있어요. 남이 뭐 열 시간 했다, 하루 열 몇 시간 한다, 이거 다 필요 없는 얘기예요. 열 시간, 열 몇 시간? 그 시간 동안 공부를 집중해서 했다? 만약에 정말 열 시간씩 공부했다면 무조건 합격이죠. 무조건 합격이고, 정말 저처럼 이렇게 불안에 휩싸여가지고 어플을 켜놓고 딴짓을 괜히 하고 시간을 좀 써버리고 공부하는 시간 빼고 강의 듣는 시간, 시험 보는 시간까지 다 이렇게 시간을 산정하실 필요까지는 없고요. 남이 아니라 나를 가지고만 경쟁을 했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이 시험은요, 육십 점이 넘잖아요? 그러면 내가 몇 등인지도 다 필요 없고 무조건 합격이에요. 그러니까 남이 몇 점 맞을까 나 몇 등 할까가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육십 점만 넘자를 목표로 잡고 나랑만 싸우시면은 그러면 되는 것 같아요. 올해 제가 합격할 수 있었던 비결이 그거 같아요. 다른 사람들 열품타 열 몇 시간 올해는 신경 안 썼다고는 못하는데 덜 썼어요. 저 사람들이 저렇게 해봤다 어차피 난 합격만 하면 그만이고, 저 사람들 저렇게 저 시간 동안 공부하는 거면 정말 대단한 거다. 저건 인생을 갈아 넣은 거다. 그렇잖아요. 열 몇 시간씩 공부하는 건 아무것도 안 하고 공부한다는 얘기인데. 근데 제가 사실 뭐 두 시간, 세 시간 하는 것도 감지덕지인 상황에서 그래 난 이 상황에서라도 최선을 다해서 시험을 보겠다라는 생각이었고요. 그렇게 해서 합격하면 제가 너무나 효율적으로 합격한 거잖아요. 왜냐면은 돈 오래 잘 벌었어요. 일 잘 됐어요. 할 거 다 했어요. 목표 다 이뤘어요. 근데 시험까지 봤어요. 합격했어요. 그럼 제가 다 가진 거잖아요. 뭐 결과적으로 너무 감사하게도 이제 그렇게 됐지만 공부 시간에 대해서 너무 개념치 마시라는 거예요. 내가 얼마나 효율적으로 집중해서 공부할 수 있냐를 보지, 타이머로 쓰지, 다른 사람이랑 선의의 경쟁을 하는 정도로만 쓰지, 다른 사람 열 시간 했네, 나 켜놔야겠다. 아, 다른 사람 열 시간 했는데 나는 망했네. 이렇게 작년에 떨어졌을 때 저처럼 그런 우매한 행동을 하시지 마시라는 거예요. 물론 그게 잘 안 돼요. 너무 잘 아는데요. 모르겠어요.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공부를 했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어차피 집중이 굉장히 집중력이 낮아요. 집중을 길게 하지도 못하고, 솔직히 아까 다시 말하면 저는 책을 보다가도 뭐 한 이 분, 일 분, 이 분 있다가도 핸드폰 보고 뭐 온 거 있으면 보고 메시지 좀 보고 인스타그램 있으면 보고 뭐 계속 봤어요. 집중을 얼마나 깊게 절실하게 하느냐, 내가 절실한 마음을 가지고 얼마나 효율적으로 공부하느냐가 중요한 거다라는 거고요. 제 공부 시간은 낱낱이 공개를 했습니다. 제 어플은 아직 안 지웠어요. 그래서 가끔 한번 추억 돋을 겸 한번 또 들어가 볼 생각이긴 한데 뭐 어플을 키지는 않을 겁니다. 이렇게 해서 제 공부 시간을 한번 쭉 말씀드려봤습니다. 이 영상을 편집하는데 굉장히 오래 걸릴 것 같아서 또 제 공인중개사 유튜브도 같이 편집을 해야 되니까 어쨌든 이십사 년의 끝자락 마지막 영상을 이 영상으로 남기고 이십오 년의 첫 영상을 이 영상으로 올림으로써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십사 년 한 해도 고생 많으셨고요. 행정사 공부하시는 분들, 올해 안타깝게 고배 마신 분들은 내년에 꼭 합격하시길 바라고, 내년에 이제 공부를 하시려는 분들 어, 꼭 열심히 하셔서 좋은 성과 얻으시길 바라고요. 제가 그런 의미에서 열품타에 대해서 너무 공부 시간을 많이 해야 된다는 압박을 갖지 마시고 얼마나 효율적으로 하실 수 있느냐를 주안으로 하셔라 라는 내용을, 그게 오늘의 초목표였고 강조하고자 하는 내용이었어요. 제가 공부를 별로 못했는데 합격했다, 행정사가 쉽다, 혹은 내가 똑똑하다, 이런 내용이 절대 아니라는 거. 행정사 시험은 제가 태어나서 본 시험 중에 가장 어려운 시험이었고 제가 가장 힘들게 공부해서 합격한 시험이고, 또 저는 제 상황에 맞게 정말 절실하게 너무 힘든 상황에서 공부를 했다는 거, 주경야독의 결정체로 공부했다는 거를 꼭 알아두셨으면 좋겠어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또 선행을 많이 베푸는 이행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연말 잘 보내세요.